진주시민 족구대회, 진주시민체육대회 족구대회 제이 투, 제이 투부 위쪽 팀 메기통A, 아래쪽 팀 참수리. 자, 현재 사, 예선, 예선 두 번째 경기 십오 점 삼 세트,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자, 참수리 지금 일 세트 가져가고요. 현재 이 세트, 이 세트 구 대 팔로 참수리 일 점 앞서고 있습니다. 자, 메기통은 참고로, 아, 좋습니다. A킥. 자, 구 대 구. 메기통 A는 현재 일 패 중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이겨야 될 것 같은데요. 참수리는 모르겠습니다. 자, 인선은 됐고요. 자, 이 따닥을 쳐줘야 되는데, 자,
삼 부, 삼 부나 보여라, 연수야.
미영이 알지? 미영이 알지?
미영이.
아니야,
아, 미영이 알지? 최미영이. 어.
응.
와.
오늘 춘성이.
하기야, 뭐, 죽는 게 순서가 있나?
그렇지?
십사, 십사가.
어디?
저, 저,
자, 인선은 됐습니다.
응?
인선은 됐습니다.
아웃인데.
좀 애매하, 애매하긴, 좀 애매하긴.
얼마나 끝났나 봐.
오.
십일 대 십, 십일 대 십. 자, 참수리 십일.
그럴 수 있나, 맹키가? 한 점이 이제 크네. 못 때린다.
십일 올.
메기통이 잘한다, 요. 그 수비가 심합니까?
시범.
자수비.
자수비. 메기통 자수비. 자, 달려듭니다.
체력은 체력이 좋아요.
달려들었어요. 자, 메기통 공격수가 달려들면서 수비를 해가지고,
아, 저,
자, 서브 선수를 지금, 서브 선수를, 자, 서브 선수를 맞네요. 맞는가 고개를 끄덕이는데요, 주심이. 자, 리시브 좋고, 아이, 세다. 자, 십이 십이. 자, 오버.
제이엔. 제이엔.
십삼 대 십이.
제이엔 여자들인데 가.
밝히는 대로 가나?
우리는 여자 같다.
어, 그럼 남자들도 있나? 여자들.
여자 팀도 있고 남자 팀도 있고. 형도 그거 가져가면 남자도 잘생겼다.
관내 이 부 장성비, 초전비 일 코트 출전 바랍니다. 장성비, 초전비 일 코트 출전 바랍니다.
오늘 막을 빼기 없다.
자, 십사 십이. 참수리, 참수리. 경기 포인트 일 점 남았는데요.
아, 참수리 발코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십오 대 십이로 참수리 팀이 메기통A 를 자, 꺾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메기통을 했습니다. 메기통A 참고로 이 패. 자, 이 패면 못 올라가겠죠?